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강남종로학원 이민섭 원장입니다. 앞으로 아홉 달 동안 여러분과 함께 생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어, 재수정규반 개강일을 맞이해서 반가운 김에 여러분에게 중요한 어, 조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올해 재수에 대박이 나고 성공할 수 있을까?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의 태도에 달렸습니다. 모두 여러분에게 어, 책임을 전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들으세요. 어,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 재수 생활에서 여러분 일 교시부터 매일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의 수업입니다. 그 수업이 성공을 해야, 수업이 잘 돼야 거기에 대한 예습복습도 자발적으로 정말 의욕적으로 하게 되고, 또 수업에서 얻는 것도 많고 그걸 또 그날그날 자기 것으로 만들게 되고, 선순환이 이루어져서 재수에 성공하게 될 텐데, 그것이 선생님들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에게 달려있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? 저도 어, 오랫동안 어, 재수반에서 강사도 하고 담임도 해봤지만, 뭐 담임으로서 조회나 종례를 하든, 특히 강사로서 어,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강의를 하고 뭐 하든, 어, 강사가 탁 들어가서 수십 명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, 만약에 그, 그 모두가, 학생 여러분들 모두가 표정을 완전히, 아니, 뭐 그러진 않겠지만 그런 경우 별로 없지만 가정을 해보세요. 모두가 다, 아, 저 왜 들어왔어? 아니 나가라 나가, 뭐 이런 식으로 뭐, 어? 뭐 무슨 웃기는 얘기를 해도 리액션도 없고, 아무리 막 열강을 해도 뭐 그냥 뭐 시금털털한 표정이고 대답도 안 하고 웃지도 않고, 뭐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가도 대답도 없고, 어? 아무런 리액션이 없고, 예? 소극적이고, 만약 그렇다면 아무리 뛰어난 강사도 아무리 열정적인 강사도 그 능력과 열정이 그냥 사그라져 버립니다. 그 다음부터는 말 안 해도 알겠죠? 악순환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수업이 완전히 개망하게 되고, 예, 뭐 더 말 안 할게요. 반대로 <clears throat> 모두가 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매시간 들어오신 선생님한테 들어오실 때 안녕하세요 하면서 들어오시잖아요. 그럴 때 어머 안녕하세요, 이건 좀 심하더라도 어, 안녕하세요 다 같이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표정도 뭐 아! 막 이렇게 막 미친 것처럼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뭐 이렇게 만면의 미소를 굉장히 그 선생님의 수업을 기대한다, 예습도 잘 돼 있고 모든 준비가 돼 있다, 선생님 기다렸다 라는 표정을, 그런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뭐 이러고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이 뭐 선생님들은 다 똑같습니다. 그냥 간이라도 빼서 쓸개건 뭐건 다 빼서 던져줍니다. 있는 역량 없는 역량, 있는 노하우 없는 노하우 다 나옵니다. 수업이 대박이 납니다. 일 교시, 일 교시까지 국수영탐 모든 수업이 대박이 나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따른 또 복습이다. 그 다음 시간을 또 예습하는 얼마나 신나겠어요. 예? 그러니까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수업은 수업대로, 그 이후에 밤 열 시까지 자습은 자습대로 신나게 막 미쳐 돌아가지 않겠어요? 그렇게 아홉 달 동안 하면 어느 누가 대박이 안 나겠습니까? 근데 그 반대가 되면 뭐 생각하기도 싫습니다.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것이 여러분들의 또 살길이기도 합니다. 제가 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웃으세요. Be joyful always. 항상 기뻐하세요. 그리고 인사 잘하고 표정, 표정 관리 잘해. 웃으란 말이야. 알겠지? 또 수업 끝나고 나가실 때마다 그래 빨리 꺼져라 이게 아니라 수고하셨습니다. 뭐 심지어는 선생님이 더 열심히 하신다는 나, 다 같이 박수. 기립박수, 기립박수는 좀 무서우니까 아, 박수도 치고 수업 중간에도 박수 치고 그 옆반에서 약간의 방해가 돼. 어 저반 뭔데 박수 치고 막, 막 탄성에 막 오! 그럼 또 그 선생님도 질 수 없으니까 막 또 박수를 유도하는 어떤 오바를 해서라도 열강을 하고 명강이 나올 것입니다. 그러면 또 선순환이 시작됩니다. 여러분 그렇게 합시다. 그것이 여러분의 살 길입니다. 여러분 아홉 달 동안 파이팅!